조금 전에 국민일보에서 미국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체포에 대해서 미국, 여기 보시다시피 미국 국가안전보장회의 대변인은 오늘 윤 대통령 체포에 대한 입장을 묻는 국민일보 질의에 실제 우리는 법치주의에 대한 공동의 약속을 재확인하며 한국 국민을 확고히 지지한다. 헌법에 따라 행동하기 위해 기울이는 한국민들의 감사하고 노력을 지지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사실 하고 있는 전쟁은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우리 국민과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내란 세력과의 싸움입니다. 이걸 누구보다도 미국은 잘 알고 있죠. 미국의 최고 가치 중에 하나는 민주주의인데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내란 세력과 싸우고 이것을 헌법으로 준수해가면서 체포하고 이런 노력을 감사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지금 의원님 말씀 듣고 처음 알았습니다만 오늘 나온 논평은 비상계엄 선포된 이후 미국이 내놓은 성명과 일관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들어가 주십시오. 미국은 일관적으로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민주주의를 지키는 국민, 우리 대한민국의 편에 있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윤석열 내란 수괴 편에 있지가 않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슬라이드 한번 띄워주세요. 아까 제가 질의할 때 국무회의에서 포고문을 봤다라고 했는데 제가 쭉 찾아보니까 계엄법 3조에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때는 그 이유, 종류, 시행일시, 시행지역 및 계엄사령관을 공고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고, 요것은 예문입니다. 옛날 썼던 예문인데 요런 비상계엄 선포문 해서 실제 보면은 계엄의 종류, 계엄지역, 시행일시, 계엄사령관 요렇게 돼 있던 문서로 보이는데 요거 맞습니까?
형식이 똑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비슷하죠?
이건 뭐 포고문이라고 저는 그렇게 기억.
네, 하여튼 A4지 한 장이었죠.
한 장입니다.
그리고 내용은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었죠. 비상계엄, 뭐 전국, 일시, 계엄사령관 뭐 이런 내용들요. 아까 그렇게 답변하셨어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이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법에도. 그럼 이거 A4지 한 장은 이건 원래 알리는 거기 때문에 비문도 아니에요. 그럼 제가 봤을 때 여기 국무위원들한테 다 하나씩 줬을 것 같은데 국무위원님들도 그때 참가한 사람 다 보셨죠?
다 한 장씩 배포됐는지는 제가 알지는 못하겠습니다.
아니, 당연히 논리적으로 보면 법무부 장관한테만 줄 필요가 없잖아요. 다 주는 것이지. 그러니까 국무위원들이 한덕수를 비롯해서 하나같이 말을 맞췄다는 거예요. 이거 오늘 발견된 겁니다. 오늘 아까 제가 포고령 얘기할 때. 여기 저 조태열 장관님 이거 보셨습니까?
이거 그 옆에 계시는 우리 장관, 예?
못 봤습니다.
사실 다 말을 막 쳤다는 증거로 보이고요. 요것은 수사기관에서 좀 밝힐 필요가 있다고 보고, 그리고 국무위원 중에 이거 서명해야 된다, 부서해야 된다라고 이상민 장관이 얘기했습니까? 김용현이가 얘기했습니까? 법무부 장관님.
기억나지 않습니다.
에이, 법무부 장관은 평생 법을 지켜온 분인데 그렇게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죠.
아니, 제가 뭐 지금 말씀을 보면 제가 거짓말 한다고 말씀하시면 좀 서운합니다. 예. 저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걸 얘기를 듣는 국민은 더 서운해요. 우리 통일부 장관님,
네.
그 누구가 했습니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
마이크 앞에 나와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포고문 저런 거 비슷한 거 봤습니까?
못 봤습니다.
그럼 왜 법무부 장관은 특혜 받아서 주고 다른 사람은 왜 안 준 거죠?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듣는 국민들은 진짜로 국무위원들이 양심이 없구나, 책임도 없구나. 비상계엄 걸리면은 직을 걸고라도 반대했어야 되는데 뭐 말로만 반대해서 뭐 합니까? 어저께 와서 합참의장도 직을 걸고 뭐 이건 얘기하겠다는데, 직을 걸 때는 이런 데 와서 거는 게 아니라 12월 3일 날 비상계엄할 때 직을 거는 겁니다. 여기 계시는 국무위원들이나 관련자분들은 이러한 국무위원회 반대했든 안 했든 다 저는 관련자라고 봅니다. 소극적인 관련자. 법으로 따지면 부와 수행이라고 봅니다. 통일부 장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국민께 한번 좀 사과하고 좀 양심의 소리로 얘기 좀 해보세요.
예, 제가 그동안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사태를 막지 못한다 대해서 국무위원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 일어났던 얘기를 자세히. 왜 그때 직을 걸고 그 사표 못 던지고 나와서 기자회견 못했습니까? 왜 못했어요?
그 당시에 거기에 대해서도 뭐 분명히 반대하는 입장을 갖고 있었고 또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을 했습니다.
왜 직을 못 던지고 기자회견 나와서 못했어요? 법무부 장관 왜 못했습니까?
그 당시에 계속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설득하고 있었습니다.
설득 갖고 안 되면 직을 던져서 사표를 국무위원들 다 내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지금도 양심의 소리를 듣지 않고 다 법을 피해 가려고 법꾸라지처럼 지금 못 봤습니다.
자,
어떻게 이거를 법무부 장관 혼자 볼 수 있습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자,
상식이 아니잖아요. 가시죠.
네.